개차반 남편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힘든 남편인데 나는 아이들을 위해서 이혼하지 않고 이 가정을 지켜왔어. 그리고 나는 역할을 참 잘하고 있잖아. 그리고 나는 음식도 잘 만들어. 아이 도시락도 항상 예쁘게 만들어. 나는 잘하고 있잖아. 그리고 나는 혹은 우리 아이는 옆집 아이보다 공부를 잘해. 좋은 대학에 갔어. 나 좀 내 인생 괜찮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가짜 자존감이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이번에 엄마의 자존감이라는 책을 쓴 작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가짜 자존감은 남이 인정을 먹고 자라는 화병 속의 꽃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진짜 자존감은 뿌리가 단단한 나무가 될 것 같고요. 우리는 가짜 자존감을 진짜 자존감이라 생각하고 많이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짜 자존감이 갖고 있는 보여지는 모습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칭찬이 없으면 불안한 엄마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남편이 오늘 반찬에 대해서 별다른 코멘트를 안 한단 말이에요. 나는 굉장히 열심히 차렸는데 그래서 머릿속에 온갖 상상이 다 됩니다. 반찬이 좀 별론가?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SNS를 올렸는데 좋아요가 몇 개 달리지가 않는 거예요. 내 게시물이 좀 별로인가? 내가 뭘 좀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엄마들이 가짜 자존감을 추구하는 엄마들이고요. 또 다른 엄마하고 끊임없이 비교를 합니다. 옆집 아이는 파닉스를 몇 개월 했는데 우리 아이는 아직 못하고 있다. 기저귀를 18개월에 뗐는데 우리 애는 아직 못 떼고 있다. 이렇게 끊임없이 남과의 비교를 통해서 나의 순위를 정하는 엄마들이 바로 이 가짜 자존감이 한 예이기도 합니다. 또한 완벽주의의 덫에 빠져 있죠. 아이 도시락을 쌀 때는 SNS용 캐릭터 도시락, 우리 집은 항상 깨끗해야 되고 또 우리 아이는 항상 예뻐야 돼. 아이 옷을 예쁘게 입혀서 SNS에 올리는 이런 엄마들, 살림 같은 거 막 자랑하는 엄마들 있잖아요. 막 예쁜 그릇에 세팅된 식사 이렇게 하면서 그 완벽주의의 덫에 빠져서 이렇게 하고 사는 나는 잘난 엄마? 의미 있는 순간이 없어지게 돼요. SNS를 올릴 때 그림이 되는 순간을 포착하느라 진정한 교류가 일어나지 않죠. 한 엄마가 말씀하신 거예요. 애기 돌사진을 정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돌사진 영상을 찍기 위해서. 근데 사진은 있는데 그 순간이 기억이 잘 안 나더랍니다. 이게 사진 정말 예쁜데 이 순간에 애가 했던 사소한 행동, 말, 그리고 아기의 표정 기억이 없고 사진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귀한 순간들을 다 놓치고 지나간 거죠. 남아있는 건 사진뿐.
애가 뭐 엄마라고 말했을 때 혹은 서게 된 날, 뭐 여러 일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찍고 인증샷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애랑 그 순간에 눈을 맞추면서 우리 아이가 이렇게 컸구나, 정말 오늘 몇 월 며칠인데 엄마 너무 기뻐, 이러한 의미 있는 순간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남의 눈에 보이는 삶을 살다 보면은 내 자신이 진정코 의미 있는 삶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고민하지 못하고 살 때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런 순간을 놓칠 때도 많고요. 이거는 좀 생각을 또 안 해보셨을 것 같아요. 희생을 자랑으로 삼는 엄마들이요. 내가 아이를 낳고 나서는 뭐 6개월째 미용실을 못 갔다, 친구들을 만나서 놀지도 못했다, 또 아이를 낳고 나서 직장을 그만두었다, 뭐 이렇게 나의 희생이 엄마의 역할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를 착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왜냐하면 희생을 하면서 뭔가 대가를 바라죠. 남들의 인정과 칭찬을 바라게 됩니다. 네, 이런 엄마들 또한 가짜 자존감에 빠져있는 엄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희생에 대한 부분은 조금 생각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이런 거죠. 남편이 뭐 개차반 남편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힘든 남편인데 나는 아이들을 위해서 이혼하지 않고 뭐 이 가정을 지켜왔어. 뭐 이 말을 들은 아이들은 엄마한테 감사하고 고마워할까요? 뭐 그런 면도 있긴 하겠죠. 하지만 더 큰 감정은 죄책감을 갖게 되죠. 우리 엄마의 희생으로 내가 이만큼 자라왔어. 뭐 그러면서 갖지 않아도 될 죄책감을 갖고 거기에 인생이 얽매여서 세상을 자유롭게 살지 못하게 됩니다. 이 엄마는 뭐 본인의 행복, 자식의 행복보다는 남들 눈에 그럴싸한 가정을 지켜주는 것이 진정한 나의 의무이자 내가 참 잘한 행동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이 또한 가짜 자존감의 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열심히 살고 뭐 그 하루하루가 바쁘게 살기 때문에 뭔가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뭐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소진이 되죠. 처음엔 육체적으로 소진이 돼요. 뭐 힘든 거죠. 그냥 뭐 할 때 막 힘들고. 근데 사실 육체적인 소진은 금방 또 회복은 돼요. 우리가 쉬면은 회복이 돼요. 문제는 정신적인 소진이요. 정신적으로 소진이 되면서 내가 정신적인 소진이 됐다는 거를 잘 모르고 살아요. 그러니까 쉽게 알 수 있는 게 힘들면 짜증내잖아요. 짜증 안 낼 거 짜증내죠. 그리고 별거 아닌 것도 되게 부정적으로 해석이 되고, 또 뭔가를 깊게 생각하기 싫어하는 상태가 되지 않나요? 아, 몰라 그냥, 아, 넌 또 왜 또 나 엄마를 귀찮게 하니 막 이러면서 내가 정신적인 소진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요. 이것이 3일연이 하고 그냥 사는 거죠. 내가 소진이 돼서 힘든 상황이라는 걸 모르는 상태죠. 이게 바로 첫 단계고요.
두 번째는 참 열심히 사는데 공허감을 느껴요. 고개 끄덕이실 엄마들 많을 거예요. 뭔가 열심히 살긴 사는데 가슴이 허한 거죠. 오늘 하루가 의미 있게 지나갔다는 느낌이 없고 가슴에 충만된다라는 느낌이 없게 됩니다. 무엇을 위해서 <laughs> 그리고 앞으로 어떤 방향성을 갖고 인생을 살아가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냥 열심히 살아요. 근데 공허한 거죠. 뭐 남는 게 없고 누가 나를 열심히 생각해 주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는 그거죠. 다람쥐가 통을 열심히 돌리는데 왜 돌리는지 모르는 거예요. 뭐 다이어트를 위해서 다람쥐가 통을 돌릴 수도 있고, 뭐 다람쥐가 돌리는 통이 뭐 전기랑 연결이 돼서 뭐 전기를 좀 만들어낼 수 있고, 뭐 이런 의미가 있으면은 다람쥐도 열심히 통을 돌리지 않겠습니까? 뭐 그냥 돌리라니까 돌리고 있는 거죠. 네, 그냥 돌리는데 어느 순간 그 요새 젊은 친구들 말로 뭐 현타 온다고 하잖아요. 이거 내가 이걸 왜 돌리고 있지라는, 네, 인생의 공허감으로 연결이 되는 이런 question mark를 내 스스로 갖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요, 정체성 상실로 이어지죠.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거 저 외래에서 많이 만나요. 초진 진료 볼 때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의 성격은 어떠십니까? 이게 되게 어려운 질문 아니잖아요. <laughs> 제가 무슨 뭐 정치, 경제, 뭐 사회, 문화적인 이슈 물어본 거 아니고 뭐 어려운 거 아닌데 대답을 못 하세요. 이 간단한 질문에. 뭐 내향적이다, 외향적이다. 그나마 MBTI로 그 유형 말씀해 주시는 분들은 뭐 자기 자신에 대한 그 탐구 정신은 조금 있는 분이시네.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잘 모르겠어요예요. 그냥 내성적이다, 외향적이다, 뭐 친구하고 잘 지낸다, 뭐 남들하고 두루두루 잘 지낸다. 이거 성격 아니거든요. 근데 대인관계 패턴일 뿐이에요. 성격은 좀 더 디테일해야죠. 뭐 나는 어떤 사람이고 무엇을 중요하고 뭐 어떠어떠한 그 디테일한 거를 갖고 있고, 또 덧붙여서 나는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어하고 뭐 이런 거를 모르세요. 쉽게 나 자신에 대해서 A4 용지 한 장으로 써보실래요? 할 때 이거 못하는 분들 대부분이실 것 같아요. 단지 A4 용지 한 장일 뿐인데 나 자신에 대해서 모르세요. 좋아하는 거 몰라. 앞으로 어떻게 사는 거 몰라. 삶의 의미와 목적 몰라. <laughs> 뭐 그냥 사는 분들 참 많으십니다. 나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모르는 삶을 사시는 거죠. 또 타인과의 관계에서요, 진정한 관계가 없어지게 돼요. 그냥 뭐 겉으로 뭐 친한 척하는 뭐 학교 친구 엄마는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이 SNS에 알지 못하는 인터넷 친구는 있을 수 있죠. 하지만 나를 봐주고 진정코 나를 걱정해주는 이런 한 관계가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게 어떤 예를 들자면은 그 학부모들 중에 아이가 운동을 하는 학부모들 있어요. 뭐 야구를 하거나 축구를 하거나. 그래서 제가 여쭤보거든요. 그 학부모들하고 사이는 어떠세요? <laughs> 라고 물어보면은 그 묘한 그 경쟁을 하는데 그러면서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다 오픈하지는 않고 상대방 아이가 잘하면 겉으로 축하하지만 진정코 축하가 안 되고 내 아이에 대한 생각 때문에 뭐 잠을 못 이루는 그런 묘한 관계라고 말씀들을 하시는 부모님들 계시거든요. 요런 그 겉만 유지되는 관계죠. 공갈빵 같은 관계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관계만 내 주변에 있게 되고요. 점점 외로워지겠죠. 가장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 이게 대물림인데요. 이런 가짜 자존감으로 인한 엄마의 불안감 혹은 타인의 시선에 과하게 집착하는 경향이 애도 똑같이 보고 배운다는 거죠. 애기가 그림을 그리다가 좀 잘못 그렸대요. 뭐 애기가 뭐 그림을 잘못 그려봤자 뭐 얼마나 잘못 그렸겠습니까? 근데 애기가 그거를 팍팍 찢더니 처음부터 다시 그린다고. 그러니까 엄마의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고요. 또 아이가 유치원 생일 파티에 초대를 받아갔는데 아이들이 좀 춤도 추고 좀 재밌게 노는데 거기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가만히 있나 봤더니 뭐 나는 춤을 못 추기 때문에 추면 안 된다라고. 그러니까는 완벽하게 안 하느니 차라리 안 해버리겠어 컨셉인 거죠. 엄마 갖고 있는 그 컨셉이 애한테 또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엄마의 낮은 자존감이 아이의 낮은 자존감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속상하고 그리고 깊게 고민해 봐야 될 문제 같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불안적 애착의 전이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엄마가 늘 불안하고 자신감이 없으면요, 아이 또한 늘 불안하고 자신감이 없고 작은 실패에도 쉽게 좌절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자랄 수 있게 됩니다. 딱 핵심은 이거예요. 비교를 멈추고 나 자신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SNS를 줄이거나 좀 끊으세요. SNS가 비교와 그 경쟁의 그 만악의 근원인 것 같아요. 뭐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서 SNS와 우울증과의 상관관계가 검증이 된 논문들이 있고요. 많이 할수록 우울하고 불안이 높아진다라는 결과도 있습니다. 뭐 처음에는 막 SNS 안 하면 불안하실 거예요. 중독이 된 상태인 분들이 많으셔서 그 시간이 지나면은 정말 자유로우실 겁니다. 두 번째는 그 나만의 기준을 좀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좋은 엄마가 뭐야? 뭐 애를 명문대 보내는 엄마야? 뭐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뭐 아이의 마음을 잘 읽어주는 엄마, 뭐 아이의 감정을 살펴주는 엄마, 뭐 나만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나만의 기준을 잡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엄마이기 이전의 나를 기억하세요. 그 엄마가 라는 정체성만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건 아니에요. 뭐 직장인일 수도 있고요. 또 친정에서는 뭐 우리 친정 부모님의 딸이기도 하고, 친구 관계에서는 뭐 좋은 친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정체성을 잘 운용을 하고 살아야 되거든요. 또 엄마의 이전에 진정한 나, 내가 뭘 좋아했어? 뭐 어떤 것을 추구하고 살았어? 뭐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보면서 나 자신을 찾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또 네 번째는 작은 행복을 만드세요. 뭐 별거 아니에요. 하루 10분 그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차를 돌아가며 마신다든가, 뭐 매주 목요일 저녁 뭐 2시간은 내 시간이다. 뭐 그림을 그리든 책을 읽든 내가 알아서 하겠다. 뭐 멍을 때려도 괜찮다. 그거는 나만의 고유한 권리다. 그 시간만큼은 엄마가 아닌 나라고 선언을 하는 거죠. 다섯 번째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우리 다 같이 인간이에요. 실수합니다. 실패합니다. 엄마도 실수하고요. 뭐 잘못했다고 애한테 진정으로 사과하면 되고요. 괜찮습니다. 화내도 괜찮고 짜증내도 괜찮고, 바로 그런 나의 잘못을 알고 또 고치려고 노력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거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아이를 내 소유물이 아닌 독립된 존재로 인정합시다. 그 많은 엄마들이 아이의 성공이 내 성공이라 느끼고, 혹은 아이의 실패가 내 실패라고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아이를 나와 독립된 존재라고 보지 못하는 거죠. 아이를 통해서 뭘 증명할 필요는 없고요. 그 예전에 어떤 엄마는 그 아이랑 분리가 안 된 거예요. 아이가 상을 타면 자랑스럽고, 아이가 공부를 못하면 좀 나 자신이 실패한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아이가 독립된 인간이라는 것을 인정하자 아이의 성공이 내 성공은 아닌 거죠. 물론 기쁘긴 하죠. 또 아이의 실패가 그렇다고 나의 실패는 아닌 거예요. 내가 부모로서, 어른으로서 어떻게 아이의 성장을 도와주고 아이가 힘든 시기를 이겨나갈 수 있게 뭘 해줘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죠. 바로 이렇게 우리는 아이와 나의 삶을 분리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